솔직히 헌팅 진짜 어렵다. 나는 키 180 넘는 존잘들이나 길거리 헌팅 가능하다고 단정짓고 더 이상 길거리 헌팅을 하지 않았다. 독학해서 헌팅한 횟수는 하루 동안 15번 하고 포기한 게 다였다. 근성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다. 그런 내가 이제는 여자를 밥 먹듯이 만난다. 요즘은 조금만 검색해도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정보들을 쉽게 접할 수 있다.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 카페, 각종 커뮤니티 등에서 다양한 정보들을 무료로 찾아볼 수 있다. 하지만 무료로 제공되는 것으로는 목적한 바를 이루는 건 쉽지가 않다. 아니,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된다. 사실 나도 독학으로 길거리 헌팅을 해본 적이 있다. 근데 한 번도 성공을 못했다. 여자들의 그 싸늘한 시선, 그리고 다들 남친 있음, 상처만 엄청 받고 끝났다. 솔직하게 헌팅 존나 어렵다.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되는 영상들을 보고 그대로 따라해도 절대로 안 되는 것을 느꼈다. 그래서 투자했다. 수백만 원을 들여서 연애 컨설팅을 들었는데 그때부터 헌팅을 성공하기 시작했다. 즉, 성공한 사람에게 배웠기 때문에 나 역시도 성공했다는 것이다. 혼자서 영상과 자료를 찾아보고 무료 강의만 들을 때는 실패했지만 고가였지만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하며 돈을 투자하고 대가를 지불했더니 실전 강의로 알려주는 성공하는 방법과 지식, 인식 개선의 교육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니 나의 모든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다. 그리고 똑같은 교육을 배운 동기들이 있어서 그 인프라의 힘은 엄청났다. 서로 같은 투자를 했으니 생색낼 필요도 없고 배운 것을 각자 응용해서 성공한 것들을 서로 공유하며 서로의 윙이 되어주고 엄청난 시너지를 내기 시작했다. 왜 무료와 독학으로는 잘 안 되는 걸까? 연애에 있어서 타고난 끼가 있는 일명 내추럴들은 독학으로도 헌팅에 성공하기도 한다. 하지만 선천적으로 뻔뻔함과 인싸 마인드가 장착되지 않은 남자들은 아무리 키 큰 존잘이어도 절대로 헌팅을 하지 못한다. 이건 내가 키 큰 존잘도 코칭 여러 번 해봐서 아주 잘한다. 그리고 번따방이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단톡방과 커뮤니티도 있는데 혼자 독학하는 초보 90%에 내추럴 10% 비율로 구성된다. 돈을 주고 투자한 사람들은 거의 그런 방에 있지 않는다. 만약 누군가가 어떤 사람에게 그냥 알려준다면 그 사람에게서 다른 것을 얻을 수 있는 무언가의 거래가 성립되었으니 알려주는 것일 것이다. 연애 픽업 계열은 배움의 인프라가 중요하다. 내 유튜브에 악성 댓글이 많은 거 나도 잘 알고 있다. 여자가 무서워서 그냥 주고 차단할 거다. 거절하는데 왜 자꾸 하냐. 남친 있다 하는데 왜 하냐. 여자가 귀찮아서 주는 거다. 등의 악플들을 남긴다. 과연 이 악플러들은 실전으로 어플을 잘하는 사람들일까? 아니면 결과라도 있는 사람들일까? 저 악플러들은 과연 연애 픽업에 나처럼 약 1,500만원 정도 돈을 투자라도 해봤을까? 근데 이상하게도 이 악플러들의 말과는 다르게 나는 여자들에게 인기남이 되었다. 여자가 밥을 사주고 직접 만든 요리를 가져다주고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만들어주고 편지 써주고 소개팅 어플 탈퇴하고 이거 말고도 나의 필레를 보면 사진 안 찍고 만난 여자들도 엄청 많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배움이다.
전에는 몰라서 못한 것뿐이다. 그리고 나는 배움을 토대로 키 158cm도 가능한 픽업을 스스로 터득하고 나와 같은 리스크 큰 남자들을 대상으로 연애 코칭하여 연애 성공이라는 아주 큰 결과를 내고 있는 것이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것이 진리다. 나 역시도 배우기 전에는 그냥 30대 모태솔로 키작남 아저씨일 뿐이었다. 선택은 본인의 몫이다. 연애든 사업이든 투자한 사람이 그만큼 얻는 것이다. 이왕 배우려고 한다면 좋은 강사에게 배우기를 바란다.